꿈에서 전 남자친구를 만났어요. 예전처럼 다정하게 웃으면서 저를 바라보는데 꿈인 줄 알면서도 마음이 흔들렸어요. 제가 아직 미련이 있는 걸까요?
전 남자친구가 나오는 꿈은 지금 내 감정 상태나 관계에 대한 생각이 무의식 속에서 드러난 장면일 가능성이 커요. 특히 그 사람이 다정하게 웃고 있었다면 최근 감정적으로 허전했거나 정서적인 기대가 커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이런 꿈은 감정의 균형이 흔들리는 시기 혹은 관계에 대한 기준을 다시 세우고 싶을 때 자주 나타나요. 과거의 인연이 꿈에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지금의 상황에서도 비슷한 감정이나 반응이 계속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. 이 꿈을 꾼 날엔 그때 내가 어떤 감정을 반복했는지를 떠올려보는 게 좋아요. 그 감정이 지금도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면 정리하고 넘어갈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이 꿈은 지나간 인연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점검하라는 마음의 반응이에요.